휴대폰 바꾸실 분들 특히 주목하세요. 이제는 휴대폰 살 때 요금 할인도 받고 추가 할인 지원금까지 받을 수 있는 시대가 왔습니다. 칠월 이십이일부터 단통법이 사라지거든요. 싸게 사는 사람은 확실히 더 싸게 사고 모르시면 그냥 손해만 봐요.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반드시 추가 할인까지 혜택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그럼 단통법 폐지 무엇이 달라지는 건지 알아보겠습니다. 지금까지는 공시지원금이라는 게 있어서 이동통신사에서 정한 만큼만 할인을 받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할인 방식도 두 가지 중 하나만 골라야 했죠. 공시지원금에 아주 조금 추가로 할인을 해주거나 요금만 이십오 퍼센트 할인해주는 두 가지의 방식이었죠. 즉, 두 혜택을 모두 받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어르신들이 뭘 해도 손해보는 느낌 많이 받으셨을 거예요. 이번에 단통법이 없어지면서 휴대폰 할인 제도가 확 바뀝니다. 어떤 게 좋아졌냐고요? 첫째, 요금 이십오 퍼센트 할인받으면서도 추가 지원금까지 받을 수 있어요. 지금까지는 절대 안 됐던 조합이 드디어 가능해진 거예요. 둘째, 이통사 지원금 외에도 각 대리점이 자율적으로 할인을 해줄 수 있게 됩니다. 예전처럼 대리점끼리 할인 경쟁이 다시 시작됩니다. 내가 발품 팔면 더 싸게 살 수 있는 시대가 온 거죠. 셋째, 계약서에 지원금 내역이 꼭 써져야 해요. 어디서 얼마 깎아줬는지, 조건은 뭔지 문서로 남겨야 하기 때문에 사기당할 일이 적어집니다. 어르신들이 꼭 아셔야 할 꿀팁, 즉, 더 많은 혜택을 챙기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그럼 우리가 뭘 조심해야 할까요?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요금 할인에 추가 지원금 꼭 같이 받을 수 있는지 확인하세요. 요즘은 일부 대리점에서 설명 안 해주고 빼먹는 곳도 있어요. 둘째, 계약서에 뭐가 써 있는지 꼼꼼히 확인하셔야 합니다. 이 요금제 써야 한다, 인터넷도 같이 해야 깎아준다라는 필요 없는 조건이 들어가지는 않았는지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이런 조건이 꼭 문서로 명시돼야 하고 강요하면 안 됩니다. 셋째, 가능하면 이통사 홈페이지나 주변 대리점 두세 곳은 비교하세요. 같은 핸드폰이라도 깎아주는 금액이 다릅니다. 우리 어르신들, 이제는 몰라서 손해보지 마세요. 칠월 이십이일부터 휴대폰 바꾸실 분들, 지금이 진짜 기회입니다. 요금 할인 받고 추가 할인도 받는 법, 이번 영상으로 꼭 알고 가시고요. 가까운 분들께도 이제 바뀌었대 하고 꼭 알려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어르신들께 필요한 정보 더 많이 전해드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